생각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 말씀 받을까요? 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신약 삼백육십오 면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찾아오는 시험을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세 절의 말씀이니까요, 한 목소리로 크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수련의 주제는 나는 믿음의 사람이고, 그 믿음의 사람을 우리가 본으로 봐야 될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실 때에 그가 칠십오 년 동안 살았던 우르라고 하는 되게 번창한 도시, 당시에 되게 잘 나가는 도시에 살고 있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떠나라고 말씀하시죠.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저 이사가는 수준의 어려움 정도가 아니라 정말 자신의 인생을 걸어야 하는, 자신의 목숨을 걸어야 되는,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의 패턴들을 모두 포기해야 되는 불편함과 어려움과 그 모든 것들을 감수하고 떠난 것이라고 말씀을 나눴죠. 근데 성경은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무엇이라고 말했다고요? 믿음이다. 그게 바로 믿음이다. 어려워도 불편해도 힘들어도 내 눈으로 보기에는 그게 납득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그곳에 가장 좋은 길이 있겠지, 그곳에 가장 하나님이 주실 최고의 복이 있겠지라는 믿음으로 떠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죠. 여러분, 제가 수련회 관해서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찬가지로 그렇게 믿음의 여행을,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그렇게 수련회에 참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오늘의 말씀은요, 사실 창세기 이십이 장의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은 너무 유명하죠. 아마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된 친구들 또는 뭐 교회 잘 안 다니는 사람도 대충 알만한 내용인데 그게 뭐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아들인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내용입니다. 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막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어, 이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받았던 창세기 십이 장, 오늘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받았던 이십이 장, 여러분 이 간격은요 약 시간이 최소 사십 년에서 많게는 오십 년 정도 차이가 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처음에 칠십오 세였다면 어, 백 세 때 아들을 얻었어요. 그쵸? 이십오 년이 흘렀죠. 근데 지금 이삭이 컸어요. 이삭이 어느 정도 좀 장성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청소년쯤 되지 않았을까, 조금 더 많이 가면은 청년쯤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가 아까 그렇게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어, 한 사오십 년, 적게는 뭐 삼십오 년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 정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여러분 인생의 두 배잖아요. 두 배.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겠어요. 우리는 그냥 지금 열 장을 뚝 뛰어넘었지만 약 삼사십 년 동안에 참 많은 일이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오랜 기간, 심지어 아브라함은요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자녀를 줄게 라고 하는 약속을 받고 이십오 년 만에 아들을 얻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아들을 이십오 년 만에. 아직도 우리 고삼들은 육 년 남았고 우리 고일들은 아직도 팔 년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태 산 거에서 플러스를 해야 돼요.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고 길게 느껴질까요? 그쵸? 여러분 한번 이런 생각 해볼까요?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이 지금 너무너무 갖고 싶어하는 물건을 사주신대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어팟일 수도 있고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고 뭐 노트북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아이패드가 될 수도 있고 뭐 그 외에 뭐 여러분이 갖고 싶은 뭘 사주신대요. 근데 오늘이 아니라 다음 주일에 사주신대요. 그 일주일이 여러분에게 너무너무 기대가 되면서도 길게 느껴지겠죠. 그쵸? 지금 정말 정말 길게 느껴질 거예요. 저도요 성격이 진짜 좀 급해서요. 어렸을 때 특히 성격이 너무 급해서 뭔가 내가 사야 될 게 있다, 내가 뭔가 마음에 점 찍어둔 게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든 빨리 그걸 얻어야 돼요. 그러다가 이제 큰 손해를 본 적도 있는데 어쨌든 이십오 년이에요. 아브라함이 그토록 얻고 싶어하던 아들을 너무 하나님 분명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십오 년 동안 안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얻은 아들 너무너무 귀하겠죠. 너무너무 소중하겠죠. 물론 여러분 이십오 년 동안 기다린 아들이 아니어도 여러분 부모님께는, 여러분 모두는 자녀라면은 그냥 소중하고 너무 귀한 거예요. 그냥 자녀라면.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 더 뛰어넘는 거죠.
정말 나는 평생을 자녀 없이 살아야겠구나. 사람들이 당시에는 되게 수근수근 됐거든요. 자식이 없으면 저주받았다. 쟤는 문제 있나 보다. 쟤는 뒤로 뭔가 죄를 짓나 보다. 이게 그리고 당시에는 자녀가 너무 상속자가 너무 중요했던 시대인데 자녀가 없으면 참 불행아, 스스로를 불행히 여겼단 말이죠. 요즘 딩크족과는 달라요. 요즘, 요즘 생각으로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렇게 얻은 아들인 이삭을 하나님께서 갑자기 명령을 하나 주시는데 어떤 명령을 주시냐? 그렇게 어렵게 얻은 그 아들 이삭, 그냥 하나님께서 뭉뚱그려서 야, 네 아들 바쳐 이렇게도 아니고 너의 하나밖에 없는 독자 아들 이삭을, 그러니까 빠져나갈 틈이 없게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얻기 전에 자기의 방법대로 다른 이제 여종을 여종하고 결혼, 결혼을 해서 아들을 또 다른 아들을 낳아요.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었죠. 물론 중간에 내쫓긴 했지만, 근데 아브라함이 이제 꼼수를 쓰면 쓸 수 있는 거죠. 아들이라고 하셨으니까 이스마엘도 아들이니까 어, 어딘가에 가 있는 이스마엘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을 하나님께 바쳐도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빠져나갈 틈이 없게 만드십니다. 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아브라함의 마음은 여러분 어땠을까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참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무 가혹하신 것 같아요. 지금으로, 그러니까 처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 하셨던 말씀과 명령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밑도 끝도 없는 명령을 하시잖아요. 네 평생 살았던 그 모든 거 포기하고 떠나서 내가 말하는 곳으로 가. 근데 아직은 안 말해줄 거야. 그냥 떠나. 이 말씀도 너무 막연하고 힘든데 시간이 흘러서 하나님이 주시기로 하셨던 그 아들을 얻었는데 그 아들을 내놓으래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치사한 게 뭔지 아세요? 줬다 뺏는 거. 그쵸? 줬는데 그거 뺏는 게 제일 치사한 건데, 어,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에, 이런 명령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고 어떤 마음을 먹겠습니까? 사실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선생님들, 자녀가 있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네 자녀를 그냥 바쳐라가 아니라, 여러분 번제가 어떻게 드리는지 대략 아시죠? 어, 원래는 양이나 염소나 소나 그 외 가축들을 가지고 드리는 게 번제인데, 먼저는 죽여야 돼요. 번제를 드리려면 죽여야 됩니다. 그냥 죽인 다음에 어떻게 하냐, 피를 다 빼고 그, 어, 토막을 내야 됩니다. 네.
네, 잔인하죠. 잔인하죠. 자기 자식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 하여튼 그 아브라함은 이 명령을 듣고 뭔가 홀린 사람처럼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이 살고 있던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리아산, 거기에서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모리아산까지 갈 준비를, 채비를 합니다. 어, 불 태우려면 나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나뭇가지들도 미리 좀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나귀에 이렇게 어, 채우고 이삭과 두 종을 데리고 출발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하신 적 있어요? 뭔가에 갑자기 막 꽂혀가지고 뭔가에 갑자기 뭔가 홀린 듯이 행동하는 거. 그러니까 되게 충동적으로 어, 되게 막 어, 나중에 생각해보면 내가 그때 왜 그랬지? 내가 그때 미쳤나? 아, 내가 진짜 쪽팔려. 나 그때 이불킥할 만한 행동이었네. 이럴 만한 것들 아마 한 번씩은 해본 거 해본 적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두 개가 떠올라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이천십칠 년에 어, 지금 사모님 아니에요. 지금 사모님 말고 그 전에 교제하던 자매랑 헤어지자마자 뭐 했게요? 에어팟 사러 갔습니다. 어, 충동 구매를 어, 내가 구, 사랑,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는 게 아니라 저는 돈을 써가지고 <laughs> 잊어보려고. 네, 그때 근데 제가 그때 꽂고 다닐 때 사람들이 콩나물 꽂고 다닌다고 되게 막 조롱했거든요. 교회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의 막 안 살 때 누가 이십만 원짜리 이어폰을 사냐고 얘기할 때 저 그때 그걸 샀거든요. 근데 뭐 지금 후회되진 않는데 그때 정말 충동적인 행동을 한 번 한 적이 있고, 두 번째는 뭐였냐면은 어 제가 스물한 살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지나가던 여성분에게 번호를 <laughs> 네, 번호를 물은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어떻게 됐게요? 거절당했어요. 와, 그때 진짜 앞이 하얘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 아무것도 안 들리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너무 쪽팔려가지고 어, 그런, 근데 지금 돌아보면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일단 그런 어, 그 제 눈에 보기에 너무 예뻤나 봐요. 막 충동적인 행동을 한 적이 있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행동을 봤을 때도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잠깐 미쳤나? 아니 그렇게 소중히 여기던 아들을 잠깐 회까닥 돌아가지고 뭔가 약한 사람처럼 자기 아들을 <laughs> 하나님께 죽여서 드리기로 지금 결심을 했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었어요. 왜냐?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저 모리아산까지 이동하는 거리는 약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요즘은 차로 가면 한 시간이면 갑니다. 근데 당시에는 성경에도 기록돼 있어. 삼 일 길을 갔어요. 삼 일 길. 여러분, 삼 일 길을 가는 동안 내가 삼 일 후에 죽여야 하는 내 아들 이삭이 내 눈앞에 계속 보여요.
어떨까요? 마음으로 아, 지금이라도 그냥 돌아갈까? 아, 지금이라도 그냥 하나님 말씀을 한번 거역해볼까? 아, 그냥 한번 그냥 모른 척 해볼까? 그냥 못 들은 척 해볼까? 라고 하는 마음이 왜 안 들었겠습니까? 참 별의별 생각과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을 아마 삼 일 내내 아브라함이 보냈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아버지 된 입장에서 삼 일 동안 잠 못 잤을 겁니다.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면서 계속 생각하고 계속 고민하고 아마 그랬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모리아산에 도착한 아브라함, 아마 그 모리아산에 도착할 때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왜 이삭을 바치라고 했지? 내가 이삭을 바치는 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인가? 라고 하는 의문이 듦과 동시에 하나님이 이삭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이 이래서 이삭을 드리라고 했구나, 아, 하나님이 이래서 자신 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구나 라고 하는 충분한 이해를 절대 하지 못했을 겁니다. 절대 못했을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뭔가 뜻이 있겠지 라는 생각으로 이삭을 거기까지 데리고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 거예요. 납득, 지금 납득이 된 게 아닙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충분히 납득하고 이해돼서 행동한 게 아니에요. 근데 <laughs> 그때 이제는 두 종을 내려 이제 기다리라고 하고 나귀를 내버려두고 이삭과 아브라함 둘이 이제 올라가는데요. 그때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말씀을 볼까요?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여러분, 여기에서 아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요, 우리, 내, 내 애예요, 내 아이예요 이런 표현이 아니라, 아직 어린아이예요 이런 표현이 아니라 정말 친밀한 내, 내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는 존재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내가 이 내 사랑하는 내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하나님께 예배, 번제 드리고 뭐라고 해요? 내가? 나 혼자 여기 올게? 가 아니죠. 우리가, 나와 내 아들이 너희에게 다시 돌아올게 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건 아브라함이 지금 자기 곁을 따르고 있는 이삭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몰라요. 아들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릅니다. 이삭을 안심시키기 위해 또는 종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한 소리일까요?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건 분명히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갈 수 있었던 것도 또한 이삭과 종들에게 우리가 두, 둘이 가서 둘이 돌아오겠다. 번제 드리면 죽는데, 번제 드리면 죽는데 혼자 돌아오는 게 당연한데 둘이라고 얘기한 이유는 믿음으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단 위에 올려놔요. 올려놔요. 근데 여기서 또 여러분 하나 생각해 볼 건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이삭의 나이가 청소년에서 청년쯤 됐을 거라고. 여기 있는 남학생들 정도 되는 힘일 거란 말이에요. 아마 여기 있는 남학생들 중에 저보다 힘 약한 사람 없을 거예요. 다 저보다 힘 셀 겁니다. 그러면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가 최소 백십 세에서 백이십 세 사이일 텐데, 여러분 건장한 청소년이 가장 많이 먹고 힘세야 될 청소년 청년 남자가 이 노인 할아버지 힘 하나 못 이기겠습니까? 아버지가 아들 보고 너희 번제단 위에 이제 묶어서 올라가라 라고 할 때, 아, 왜래요? 아빠 왜래요? 나 싫어요. 나 죽기 싫어요. 이러면 충분히 반항이 가능할 텐데, 여기서 신기한 건 이삭도 순순히 그 제단 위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칼을 들어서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말씀하시죠. 아브라함 그만, 그만하라고, 멈추라고 말씀하시고, 이거 뭐 다 아는 내용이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칼로 실제로 찔려서 죽인 그 번제를 받으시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진짜 받고자 했던 것은 물건이 아니라, 재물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하나님을 어디까지 믿고 있는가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시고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실제로 찌르려고 할 때 멈추게 하신 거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이 혹시 이 본문을 보실 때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너무 무자비하시다. 어떻게 그 아들을 뺐냐. 진짜 못됐네, 치사하네 라고 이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진짜 보시고자 한 거는 믿음. 더 나아가서 어떤 믿음이냐? 교회에서 많이 표현하는 건데요, 순종의 믿음입니다. 순종의 믿음. 여러분, 순종이라는 표현은 언제 사용할까요?
예를 들어 제가 어, 지갑에서 오만 원짜리 두 장을 꺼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앞에 있는 서연이한테 서연아 이거 너 가져 라고 했을 때 서연이가 네 라고 하는 게 순종일까요? 지도 좋은데 <laughs> 그게 뭐 순종이에요. 여러분, 순종은요, 순종은요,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내가 납득되지 않아도, 또는 내가 그게 하기 싫어요, 하고 싶지 않아요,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 순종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난 주중에 되게 웃긴 얘기를 들었는데, 어, 저, <laughs> 여러분 저도 엠지에 포함되는 거 아시죠? 저 왜 포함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엠지에 포함되더라고요. 엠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M은 몰라요. G는 제가 왜요? 이래서 엠지래요. 그러니까 이해 안 되면 안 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납득 안 하면 안 하는 세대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순종의 믿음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이 사회에서는 특히 여러분들에게는 더 어렵고 힘든지도 모르겠어요. 왜요? 납득이 안 되면 안 하고 싶거든요. 안 하거든요. 그게 당연하거든요. 그게 당연히 신앙생활에도 연결되지 않겠어요? 연결되겠죠. 어, 왜 하나님 그거 하라고 해요? 좀 싫어요. 안 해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당연한 모습일 터인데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그 순종, 순종의 믿음을 아브라함에게도 그랬듯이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그 말씀이 완전히 납득되고 이해되고 충분히 하나님 알겠습니다 라고 해서 한 게 아니라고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한 어떤 믿음, 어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라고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주겠다. 근데 그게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냐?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통해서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어떤 믿음이냐? 내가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분명히 이삭의 자손을 통해 나의 아들인 이삭, 이삭의, 이삭의 후손을 통해서 자손들을 별과 같이 모래와 같이 많게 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모르겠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마 이 생각을 갖고 있었나 봐요. 내가 이 아들 이삭을 죽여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시겠지. 다시 살리시겠지.
하나님 말씀하신 거 책임지시겠지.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겠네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약속해 주셨잖아요. 우린 아니잖아요. 우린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우린 뭘 믿고 가요? 우린 뭘 의지하고 가요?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여러분이 요즘 잘 안 갖고 오는 성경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이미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수많은 약속과 수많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이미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지금 매주 매주 받고 있고 듣고 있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약속이죠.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약속을 얼마나 신뢰하고 그 말씀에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얼마나 소망하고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명령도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는 모습도 한편으로는 또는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비판하고 비난하고 그거 너무 맹목적이다. 야, 어떻게 그래? 야, 하나님은 뭐 그런 요구를 하시냐? 야, 아니 어떻게 아브라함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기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해, 죽이려고 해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받는 우리들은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나 자신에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믿음, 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완전히 이해하거나 납득하지 못해도 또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나가실지 우리는 몰라요. 누가 알겠습니까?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몰라요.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과 명령과 약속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우리가 평소에 살아가던 방향과 방식과 또 우리가 일상에서 계속해서 듣고 있는 세상의 방식과 그 세태와 완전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그래요.
모든 사람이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나를 믿어주지 않아도 내 부모님만큼은, 또는 내 배우자만큼은, 내 가족들만큼은 나를 믿어주고 내 얘기를 들어주고 내가 하는 말을 진실로 생각해 주는 것이 신뢰죠. 신뢰죠. 가족 간의 그 관계 끊어지면 어떡합니까? 그쵸? 맞잖아요. 아니, 세상 사람들이 다 야, 너 도둑질했지? 너 거짓말했지? 라고 해도 우리 엄마만큼은, 우리 아빠만큼은 아니야, 난 내 딸 믿어. 아니야, 난 내 아들 믿어. 라고 해주는 게 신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때로는 이상한 말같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믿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당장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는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야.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분명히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분이야 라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뭐가 예쁘다고, 뭐가 사랑스럽다고, 뭐가 괜찮다고, 무슨 조건이 있다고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예수님까지 보내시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셨잖아요. 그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뭐 특별하게 예쁜 짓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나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그것을 믿었죠. 그것을 신뢰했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수련회 전, 또 우리가 수련회를 통해서 고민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내 삶에 적용해보는 그 시간들을 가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라는 이 인물을 통해서 믿음에 대한 여러 가지 정의들을 함께 나눕니다. 첫 번째, 내 뜻, 내 생각, 내 편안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 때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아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 점점 더 우리 시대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시대, 그 시대의 성향으로, 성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듯이 우리는 거룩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낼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기를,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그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개.